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SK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오는 그 소식은 김형선 박사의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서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오늘 나온 소식입니다. 오늘 용인 SK 하이닉스 원삼 SK 반도체 클러스터 사업이 경기도 통합심의 재심으로 사업 일정에 차질이 우려가 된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용인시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 산업단지가 126만 평이 이제 확정돼서 개발이 되려고 하는데 절차가 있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2020년 11월 달에 환경영향평가가 조건부로 통과가 되고요. 이번에 12월 한 22일이나 3일 정도, 그러니까 어제나 오늘 정도에 경기도 심의위원회에서 산업단지 승인이 나오면은 아마 이제 박차를 가해서 진행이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들려온 소식에 의하면은 경기도에서 심의가 2, 3월로 미뤄짐으로 인해서 그 뒤로 진행될 보상이라든지 그런 것이 차질이 있을 것이라는 내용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속보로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용인시 원삼 SK 반도체 클러스터 사업, 자, 용인시장이 지금 반도체 특화 클러스터 SK 하이닉스 입지 신청을 위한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안성천 수계지역 방류 대책 문제로 브레이크가 걸렸다는 거 다 들어서 알고 계시고요. 안성시와 평택시 7개 대책을 제시하면서 또 1,100여 명의 수용 주민들이 지장물 및 토지 보상 원칙과 기준을 선 요구하면서 주민 측에서 감정평가 추진 전달을 했고요. 사업 부지 내 10개 기업의 대체부지 협상이 난항을 겪으면서 기업 측과 SK 측의 산단 조성 의견이 엇갈려서 상당히 지금 난관에 처해 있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자, 용인시 원삼 SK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사업, 이하 용인 반도체라고 하는데, 이 사업이 내년 3, 4월경에, 이 중요합니다. 경기도에서 사업 승인 고시를 예정으로 추진하고 있다. 이게 원래의 금년 10월달, 그 다음에 이번에 12월달에 심의를 한다고 했는데 심의 결과 내년 여기 나와 있다시피 3, 4월경에 사업 승인 고시를 자 예정을 하고 있다는데, 이 사업 승인이 나와야 뭐를 해요? 바로 이제 보상에 대한 절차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부 사람들은 금년 말에 또는 내년 초에, 내년 2, 3월에 보상가가 나온다, 보상 협의가 다 이루어진다 이렇게 하는데, 그 이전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사업 승인 고시가 나와야 됩니다. 이게 지금 오늘 발표된 걸로 따르자면 여기에서 3, 4월경에 사업 승인 고시를 예정으로 추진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지난 10월에 경기도 통합심의위에서 SK하이닉스 반도체에서 발생하는 오폐수가 안성천 수계 방류에 따른 대책이 요구되면서 재심의 결정에 따라 사업 조성 일정이 지연되는 차질이 발생되었다고 밝혀졌습니다. 자, SK하이닉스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감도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용인시 축구센터가 현재 있는 거고, 4개의 팹이 만들어지는 거고, 자, 여기에 50여 개의 협력업체. 자, 그 다음에 이쪽에 나와 있는 것이 이제 배후도시로서 지원시설이라든지 상업시설 또는 이주자 택지라든지 상업시설로서 또 주거단지 이렇게 해서 이루어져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용인 반도체는 원삼면 일대에 SK에서 2028년까지 120조 원을 투자하는 세계 최대의 반도체 클러스터 산업단지로서 당초에 135만 평에서 재척 등의 이유로 해서 조정되어 126만 평의 사업부지로서 환경영향평가가 심의가 완료되었으며, 경기도 통합심의와, 자, 이게 경기도 통합심의 10월 달에도 열렸고 이번 12월 달에도 열렸고 이게 연기돼서 내년 3, 4월 달이라고 또 오늘 발표가 되네요. 산자부의 수도권 정비심의위원회를 거쳐서 용인시의 산업단지 계획 승인 고시로 사업이 착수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산업단지 계획 승인 고시가 나왔다 안 나왔다? 아직 안 나왔다는 겁니다. 이러한 심의를 거친 다음에 사업 시행자인 용인 일반 산업단지 주식회사에서 감정평가업체를 선정하여 사업 부지 내 지장물과 토지에 대한 감평을 하여, 자, 여기서 이게 끝나야, 자, 아직 그 산업단지 승인도 안 나왔잖아요. 내년 3, 4월 달로 또 이제 미뤄졌어. 그런 다음에 만약에 내년 3, 4월 달에 산업단지 승인이 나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이 뭐냐면은 감정평가 업체를 선정해서 사업 부지 내의 지장물과 토지에 대한 감평을 하면서, 제가 아직 지장물 조사도 안 했잖아요.
그리고 그거를 끝마치고 나면은 어떻게 해요? 이제 보상협의와 절차를 받고 착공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보상이 내년 2월 달에 나온다, 3월 달에 나온다, 터무니없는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라고 하세요. 아직 결정된 거 없습니다. 경기도 행정부지사가 위원장으로 있는 용인, 평택, 안성부시장과 SK 간부가 위원으로 구성되어 있는 경기도 통합심의위원회는 지난 10월 심의에서 안성과 평택에서 제기한 안성천으로 방류되는 오폐수 수질 개선, 그리고 안성지역의 산업단지 조성, 고삼호소 수변 개발 등 7개 안건에 대한 협의가 봉착되면서 재심의 결로 났는데, 이를 위해 경기도와 용인시에서 관련 기관과 협의 등 검토 기간이 소요되고 SK 측의 막대한 투자 비용이 따른 결정이 쉽지 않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어서 용인 반도체 사업의 첫 번째 분수령이 될 것이라는 것이 관계자들의 의견입니다. 자, 수정된 SK하이닉스 반도체에 자, 여기 4개의 팹이 들어가고 50여 개의 여기에 협력업체, 여기에는 이제 주거용지라든지 상업시설, 이주자 택지, 지원시설, 자, 이런 것이 들어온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SK 그 반도체 클러스터의 토지 이용 계획들을 잠깐 살펴보았고요. 자, 용인 반도체는 2024년에 한 개의 팹을 2024년에 준공하고 2028년까지 4개의 팹을 완성하는 것으로 추진 중으로 24년에 한 개의 팹을 완성을 하면은 2021년에 착공하여야 가능하고, 이를 위하여 인허가부터 보상 문제 등을 적기 해결이 우선되어야 하는데, SK 측에서는 6개월에서 1년이 지연되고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어서 사업 차질이 빚어지는 것이 아닌가 관계자들의 시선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자, SK하이닉스 주요 사업장이죠. 경기도 용인과 경기도 이천, 충북 청주가 나와 있네요. 사업부지에 편입되는 1,100여 명의 주민들과 10개 기업의 그 보상 문제와 이주 대책이 주민들에게는 제일 큰 이슈가 아닐 수 없는데, 주민들의 보상 문제 등 모든 창구는 반도체 클러스터 연합 대비 그 연합 그 비상 비대위라고 하죠. SK와 용인시를 상대로 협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토지 소유자 A씨는 원삼면 일대 토지가 하루가 다르게 몇 배에서 수십 배로 거래되고 있는데 수용지역 보상은 형편없는 가격으로 결정된다면서 토지 사용 승인 거부와 중앙토지수용위원회의 마을 주민 전체 집회도 불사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기업 이주 계획에 대해서는 아직 대체부지 선정도 되지 않아서 2021년 착공까지 불과 1년밖에 남지 않아서 기업주나 종업원들로서는 심각한 상황에 직면해 있어서 대책이 시급한 상태입니다. 당초의 기업주들은 원삼 인근 부지의 산단 조성으로 이주 계획을 여러 번 시도하였으나 입지 조건과 인허가 등의 문제로 지체되어 오다가 최근에 SK 측에서 중릉산업단지에 이주 계획을 제시하고 있어서 보상금액 대비 이주 비용과 부지 면적 등에 대해 협상이 이제서야 시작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SK하이닉스의 반도체와 실제 지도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화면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자, 이같이 사업이 지연되고 있는 가운데서 비상대책 연합 비대위 위원장은 사업 부지 내 수용되는 주민들은 보상비와 관련하여 주변 시세와 대등한 수준으로 해줄 것과 이주 대책에 대해 SK 측에 답변을 요구하고 있으나 내년 3월 이후 사업고시 승인 후 보상 문제가 시작될 것이라고 합니다. 비대위는 코로나 시국으로 주민들의 집회는 가능한 제한하고 사업 승인 후 보상 절차를 밟으려면 상당한 기간이 지연되는 점을 감안하여 비대위에서 선감평 추진하는 것을 SK 측에 제안하고 이에 대한 절감 비용을 최대한 주민들에게 보상이 많이 이어지도록 해나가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기업 대표인 S 사장은 SK하이닉스 입지에 기업들은 국내 경제 발전을 위해 적극 찬성하고 나서면서 이주대책 협상 공문을 보냈지만 아직까지 회신을 받지 못한 현실입니다. 타 지방자치는 기업 모시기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는 모습인 반면에 이 지역 수용기업과 종업원들은 도대체 왜 이런 찬밥 신세란가 하면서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기업의 의견에 귀 기울여 줄 것을 요청하며 SK 측과 용인시에 적극 대응을 해주길 바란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에 투자 양해각서가 체결된 모습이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군기가 딱 잡혀있는 경기도 용인시장 백군기 시장, 그 다음에 SK하이닉스 반도체 사장 등이 이렇게 <clears throat> 양해각서를 체결하는 사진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용인시의 미래산업추진단의 단장, 미래산업추진단장은 세계적인 원삼 SK 반도체 조성 사업에 대해서 경기도와 국토부 그리고 인근에 있는 안성시, 평택시 지자체와도 긴밀한 협의를 통해서 사업 추진을 앞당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면서 이 지역 주민들의 보상과 편익을 위해 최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며 배후도시나 용인시 발전 방향에 걸맞는 교통 문제와 경관 개발에도 다양하게 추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SK 관계자도 사업계획 일정대로 추진하는 과정에서 주민들 입장에서 보상 문제나 생활권 문제에 대해서 최대한 반영해 나갈 계획이며 주거시설과 기업의 이주 계획에 대해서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작년 2월에 세계 최대 용인 반도체 조성 사업이 발표된 후 2년여 경과한 과정에서 많은 법적 행정적 절차가 진행이 되면서 예상치 못했던 과제들이 산발적으로 나타나고 있어서 코로나19로 인해 얼어붙어 있는 경제 상황 속에서 유일하게 활기를 찾고 있는 반도체 산업인 용인 반도체 사업 조성이 하루속히 완성되기를 시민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용인 SK 하이닉스의 조감도가 나오면서 저의 바람은 이렇습니다. 용인 SK 하이닉스 반도체 126만 평이 하루빨리 이제 환경영향평가는 조건부로 통과되었으니까 경기도 심의위원회에서 3, 4월경에 이제 심의를 해서 산업단지 승인을 한다고 그러니까 그때 이후에 이제 보상에 관련된 또 감정평가사를 선정을 해서 지장물 조사라든지 이게 이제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과연 보상은 언제 나올 것이냐? SK 하이닉스 반도체의 보상 시기는 아직 속단할 수는 없지만은 아직 경기도 산업단지 승인이 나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라고는 딱 부러지게 이야기를 할 수 없는 상황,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이해해 주시리라 믿으면서 오늘 속보로서 SK 하이닉스 반도체에 관련된 과연 언제 산업단지 승인이 나올 것이고 보상이라든지 관련되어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